포포와 함께하는 대구여행, 그 첫 번째 이야기. 포포는 오늘 친구 세모와 함께 대구 수성구에 있는 수성못을 찾았는데요. 와, 날씨 정말 너무 좋죠? 오늘의 산책 파트너는 바로 세모. 세모 안녕. 수성못에서도 산책하면서 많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사진도 찍고요. 어때요? 우리 행복해 보이나요?
세모. 감사합니다.
수성못을 걷다 보면 수성랜드가 나오는데요. 요금은 3,000원. 어때요? 3,000원의 행복 맞죠?
세모야! 무섭지? 밖에 봐봐. 너무 좋다.
토마스 기차를 타고 나와서 근처에서 사 먹은 아이스크림. 생각보다 너무 맛있었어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벚꽃놀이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벚꽃 보는 모습 정말 예쁘죠? 물론 이렇게 든든하게 배도 채우고요. 자, 그럼 다시 걸어볼까요? 수성못은 제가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들도 대구 놀러 오시면 꼭 한번 들리셔서 아이들과 산책도 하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